여러분, 이 공동선언이 나왔습니다. 공동선언이 나왔는데 이 공동선언이 나와서 지금 이렇게 보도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요새 조선, 조선일보를 주로 많이 인용을 하죠. 속보할 때. 조선일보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요. 한미정상 대북 연합훈련 확대, 북 완전한 비핵화 목표 재확인했다. 이렇게 지금 타이틀에 걸려 있습니다. 제가 하나 하나씩 그, 어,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가 이제 한미 엔에스씨급, 그러니까는 정확히 얘기하면 고위급 확장 억제 전략 협의체 이디이에스, 이디에스씨지. 아유, 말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걸 재가동한다. 그런데 이거 쉽게 생각하면 이거는 한미가 엔에스씨 있잖아요. 어, 국가안보협의회 해가지고, 어, 위원, 그 committee 해가지고 쭉 모이잖아요. 무슨 뭐 미사일을, 북한에서 미사일을 쐈다, 한, 뭐 했다 한다 하면 그냥 맨날 엔에스씨 소집됐다, 엔에스씨 소집됐다 하죠. 그거를 우리나라 대통령과 참모들 이렇게 돼 있는 거, 그걸 확대해서 미국하고 같이, 같이 고위급들, 미국과 같이 엔에스씨를 연다. 뭐 이 정도 생각을 하면 돼요. 한미 엔에스씨급 경제안보대화 신설을 정례화한다. 요거는 요, 여러분 그냥 그렇게 돼 있다 정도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면 이게, 이게 여러분 가능하기 위해서는 뭐가 돼야 되겠어요? 정보 자원 있죠. 그러니까 엔에스씨가 열렸을 때는요, 여러분 각종 정보 자산을 다 중앙에서 추-, 이렇게 합치는 거, 이게 이제 첫 번째 그거든요. 야, 야, 지금 휴민트는 어땠어? 관측 자원 뭐 인공위성은 어땠어? 음? 기타 등등이요. 그러면 저기서 지금 국정원에서 지금 북한에 있어서의 그, 어, 북한에도 우리가 첩자 있을 거 아니에요? 북한 첩자로부터는 무슨 얘기가 왔어? 그리고 일본 쪽에서는 뭐래? 미국 쪽에서는 뭐래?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거를 지금 실시간으로 한미가 같이 엔에스씨급 경제안보 대화를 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소미아도 중요하고 모두 중요하고 그렇죠. 그러면 뭐 탄도미사일, 그럼 탄도미사일 궤적이, 궤적 맞죠? 이렇게 날아간 궤적 그런 것들을 하는데 우리, 우리가 관측한 거, 미국이 계산한 거, 일본이 관측하고 계산한 거 이런 것들을 다 하려면 여기 지금 한미 확장 억제 전략 협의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사실상 일본하고도 같이 해야 돼요. 일본은 한미일은요, 북한하고 중국을 향해서는 같이 정보를 고유, 공유하는 이런 집단체제를 만들어야 됩니다. 일단 한미 사이에서 이렇게 됐는데 이건 미, 일본하고의 지소미아 얘기 다시 나오겠죠. 지소미아 다시 나오고 동북아 안보 문제 본격적으로 다루게 될 겁니다. 첫 번째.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여러분 중요하죠. 우리 먹고 사는 거에서 중요하고 이게 두 번째가 이 두 번째가 여러분 특이한 겁니다. 이때까지 안보 안보 회의에서 잘 등장하지 않았던 서플라이 체인 얘기가 공, 그, 그, 공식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어요. 서플라이 체인은 여러분 이때까지 세계화 시대에는 누구한테 전, 맡긴 거예요? 기업한테 완전 맡긴 거죠. 기업한테 완전히 맡겨서 기업들이 물건을 사서 도매를 하고 소매를 하고 수입을 하고 수출을 하고 수, 수입업자, 수출업자들, 그죠? 수입업자, 수출업자, 도매업자, 소매업자, 생산자 이런 거에 그 네트워크에 가능한 한 정부, 정부나 정치가 예, 예, 이렇게 개입하지 않고 정부는 그냥 에프티에이 정도 해주고 이런 거, 이 정도가 이제 정부가 하는 일이었는데 이게 일명 세계화 시대 이후 가장 큰 특징입니다, 여러분. 정부가, 정부가 한 나라의 정부뿐만 아니라 한미가 옛날엔 모여가지고 에프티에이나 하고 있었던 <laughs> 국가들이 에프티에이가 아닌 뭐라고요? 각료급이, 각료들이 모여서 서플라이 체인 및 통상 분야에 대해서 상시적으로 정례화해서 대화를 한다. 이게 여러분 달라진 거예요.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지난 세계화의 시기와 신냉전이라고 하는 지금 이 시대에 여러분 가장 큰 차이가 뭔지 아시겠죠? 이해가 되시죠? 요번에 이제 보면은 분유가 모자랐다, 뭐가 모자랐다 하잖아요. 그러면은 미국에서 이제 야, 우리 요번에 분유가 모자랄 것 같은데 한국 그 좀 분유, 분유가루 좀 만들 수 있어? 그럼 아, 저희는 지금 여력이 이만큼 있다는데 이거 이 정도면 될까요? 어, 이 정도면은 오케이, 한국이 이 정도를 구했으니까 나는 또 어, 칠레도 가보고 뭐 저기 어, 저기도 가보고 여기 지금 프레임워크라고 하잖아요. Indo-Pacific Economic Framework 내에서 잠깐만 분유, 우유 어디 원유 구할 수 있는데 어디 어디 한국이 이만큼 여기 이만큼 이만큼, 자 니네 이렇게 해도 우리 보장 모자라지 않냐? 모자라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이, 이거 누구 누구 업자 보내면 돼? 아유 그러면 거기 거기 있잖아요. 거기 그쪽에서 이렇게 해서 이쪽 라인으로 해서 우리는 우리가 뭐 여기에 뭐 서울우유가 됐건 남양유업이 됐건 아 거기 가서 창고 이만큼 되는 거 그쪽에서 업자 누가 가져가면 되는 거죠. 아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거를 여러분 완전 시장에만 맡겨놓는 게 아니라 요소수가 됐던 분유가 됐건 식용유가 됐건 이런 거에 대해서 정치가 개입을 하는 시대. 그리고 각국이 그냥 에프티에이로 풀어줘서 우리는 조금만 받으면 되지 규제를 풀고 알아서 하라고 해 라는 차원이 아니라 각국에서 각료급 서플라이 체인을 관리하는 이런 체제. 이게 두 번째입니다. 요 번째 협약, 협의에 한미 공동성명 두 번째에서도 이 가장 특징적인 각료, 저는 이게 가장 특징적인 거라고 봐요. 신냉전을 뭐로 보냐? 이게 신냉전입니다. 세계화가 끝났다라는 게 한미 각료급 서플라이 체인 및 통상 분야 대화를 정례화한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네. 시장 통제까지는 아니고요. 시장 통제까지는 완전히 무, 이 그거 뭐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스크, 마스크 사태까지 나면은 여러분 시장 통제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걸 누가 마스크를 전략 자원으로 생각을 했었습니까? 근데 우리가 마스크가 시장 통제하는 걸 최근, 최근에 우리가 경험을 했잖아요. 요소, 요소수는 시장 통제는 안 했죠. 우리는 최근 이 년 내에 마스크가 시장 통제가 되는 걸 봤습니다. 그렇죠? 판매량 되고 정부가 개입해서 가격 정치, 가격 뭐에도 보조금 들어가고 막 이런 거 봤는데, 그쵸? 그런 일이 벌어지면 시장 통제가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뭐 그걸 디폴트로 삼는 게 아니라 계속 그런 그렇게 품귀가 나지 않도록 모든 거를 관리하는 각료들이, 시장뿐만 아니라 각료들이 그 상황을 계속 체크하는 국제협의체가 만들어진다. 한, 한미 상안에. 그 다음에 여러분 지금요, 유럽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여러분 핵심적인 문제가 뭐예요? 엘엔지였죠. 엘엔지. 엘엔지. 엘엔지가 아니죠. 엘엔지가 아니라 엘피지죠. 엘피지가 아니라, 아니 뭐죠? 엘엔지가 liquid natural gas고 피엔지인가요? Petrol gas, pipe, pipe natural gas니까 피엔지군요. 그러니까 어쨌든 가스를 둘러싼 그거잖아요. 가스를 독일이 그냥 소련에 의존, 러시아에 의존하는 바람에 지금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도 생겨, 생겼다 해서 에너지 문제가 여러분 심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세 번째에는 뭐가 들어가요, 여러분? 해외 원자력 시장을 한국과 미국이 공동 진출한다가 들어가 있어요. 이 원자력이라는 건 뭐다, 여러분? 원자력은 뭐예요? 에너지죠. 그러니까 일 번 공산품인 식료품과 관련된 supply chain, chain과 관련돼서 한국이, 한국과 미국이 공동 관리하고 또 하나가 에너지 원자력 시장의 공동 진출, 이렇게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supply chain에서 우리나라가 이 세계화 시대에 우리가 중요한 걸 먹었죠. 반도체를 먹었고요. 원자력도 중요한 걸 먹었습니다. 미국이, 미국이 여러분 세계화 시대에 전부 다, 다 민영화하고 뭐하고 했더니 망했잖아요. 원자력, 원자력 건설 뭐 웨스팅하우스 이런 데 그냥 미국 완전히 기술은 있지만 생산하는 기업으로서의 원자력 기업들이, 미국 원자력 기업들이 뽀짝이 났단 말이에요. 그 민주, 그 웨스팅하우스가 혼자 뽀짝이 나면 다행인데 도시바 인수했다. 도시바도 같이 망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생산성 있게 원자력을 생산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게 한미일 중에서 보면 한국이었다고요. 그러니까 한국이 지금 여기서 backbone망, 무선 backbone망, 지금 삼성이 식스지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우리가 backbone망이라는 거 여러분 뭐 라우터, 스위치 이래서 우리 이 무선 통신망 할 때 이 데이터 지금 제가 이렇게 이렇게 중앙을 걸린 거 여기서 지금 코덱이 이렇게 바꿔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 지금 몇십만 몇 명한테 이렇게 막 뿌려주잖아요. 이게 backbone망이라고요. 그러니까 정보와 고속도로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backbone망, 그 무선 통신망의 backbone망을 가지고 있는 거, 그것 때문에 여러분 그 화웨이 난리 나고 화웨이 규제하고 뭐 하면서 했는데 삼성이 지금 그 backbone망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파운드리 backbone망, 그리고 원자력, 그리고 이 supply chain에서 나오는 거에서는 supply chain으로 반도체뿐만 아니라 별의별 뭐 차량용 반도체뿐만 아니라 분유까지, 요소수까지, 뭐 마스크까지 별일이 다 보여지니까 이 supply chain에 대해서 공산품에 대해서 크게 같이 협의한다라는 두 번째 조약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해외 원자력 시장에 공동 진출한다는 건 미국이, 미국이 기술을 제공하고 우리나라는 생산, 그러니까 설비 건설하고 이거로 지금 생산성 있게 건설하고 이걸로 원자력 시장에 대한, 그러니까 에너지에 대한 통제 이걸 같이 한다. 그러니까 무슨 탈원전 같은 얘기는 이제 끝난 겁니다.
탈원, 그러니까 이 지금 이 미국 동맹권에 석유가 남아도지 않고 지금 러시아나 지금, 지금 중동도 이상하게 되고 있죠. 저쪽에서 석유의 전략 자원화가 계속 되기 있기 때문에 그들을 쥐고 흔들려면 원자력, 원자력을 쓸 수밖에 없고 이 원자력 시장에 대한 그 미국의 파트너는 한국일 수밖에 없는 거죠. 야호, 나이스. 자, 원자력, 원자력 그 주식을 가지신 분들, 뭐든 그런 분들, 지금 이거 윤석열 정부가 아주 정책 자금을 만들어서라도 원자력 산업 부분에 있어서 되게 투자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뭐 주식 관련된 사람 분들도 이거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시고요. 첫 번째, 다시 정리합니다. 첫 번째, 이디에스씨지를 재개한다. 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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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미 그, 그 확장 억제 전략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안보뿐만 아니라 그거죠. 엔에스씨에서 이렇게 확장 억제 전략 협의체를 만들고, 그리고 각료급 서플라이 체인 만들고 원자력 시장 공동 진출하고 원, 투, 쓰리 세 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당연히 연결, 연결되는 거지만 한국 니네 우리 동맹 맞지? 응. 뻘짓할 거니? 아니. 그렇다면 첨단 기술과 인력 교류를 심화하겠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 다시 말해서 중요한 부분에서 우리나라의 유학 티오가 늘 겁니다. 유학 티오, 박사 티오가 늘 거예요. 우리가 미국의, 미국의 동맹으로서 어, 음, 어, 그 충실한 어떤 모습을 보여주면 진짜 첨단 기술 분야의 박사 티오가 늡니다. 대한민국 국적자에. 자, 이거 첨단 기술 분야의 인력, 인력 교류 심화. 이거, 이것도 포인트. 자녀 가지신 분들, 그리고 특히 자녀가 이공계 쪽으로 어, 특화, 컴퓨터 사이언스나 뭐 인공지능이나 이런 거에 특기를 가지고 있는데, 어, 이거 미국이 비동맹국한테 그런 거 열어주지 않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사실상 우리나라 인재한테 열려있는 티오가 열려있으니까 그 티오를 하기 위해서 공부도 열심히 시켜야 되고 정보도 많이 모으셔야 될 겁니다. 세계 최정상 인재 거기에 인력, 인력 교류, 우리 그 문이 지금 열렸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또 이번 이게 원, 투, 쓰리, 포가 이제 우리나라의 미래를 생각할 때 되게 중요한 문제고, 또 하나가 이제 북한의 인권 문제. 북한의 인권 문제라는 건 여러분 내셔널 빌딩이라는 거예요. Nation building. Nation building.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어, 이해하기가 어려우실 건데요. 그러니까 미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길, 동맹, 자기의 진의 동맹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기를 원해요. 그리고 세속 국가이기를 원합니다. 세속 국가이기를 원한다는 거 여러분 되게 약간 좀 뜬금없는 얘기일지 모르지만 이란이 그래서 문제였었던 거예요. 이란은 여러분 미국의 동맹이지만 세속 국가가 아니라 Islamic State였죠. 그러니까 이, 율법 국가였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여러 가지 문제를 된다고요. 그래서 완전한 자유주의 민주주의 국가가 되기를 바래요. 그러니까 미국은 여러분 되게 양가적입니다. 미국의 입장은 그렇게 딱 되기 때문에 우리가 독재라고 있잖아요. 대한민국이 독재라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렇지만 그 독재가 반공을 하면 그래 반공만 해도 오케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팔십 년대에, 팔십 년대에 전두환 있죠. 전두환 체제를 미국이 나중에 처음에 인정하기도 했고 불인정하기도 했었던 그게 미국이, 미국이 진정 원하는 건 자유민주주의 국가이지만 공산주의가 확대된다면 그거를 막는데 그냥 독재 국가도 오케이라면 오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란이, 이란이 천구백칠십구 년에 미국의 동맹, 그 러시아의 남하를 막아주는 미, 미국의 동맹에서 이탈을 하고 반미국가로 돌아가는 황당한 일이 벌어졌고, 그거를 따라하는 대한민국에 시위하는 청년들도 엄청나게 많았기 때문에 그거를 일정 정도로 탄압하는 전두환 정권을 용인을 했지만, 또한 그런 군사 독재가 지속된다면 결국은 민중형 봉기가 벌어지고 베트남도 이란도 이렇게 되기 때문에 민주화, 자유주의 민주화는 후원을 하는. 그러니까 되게 그래요. 공산주의는 맞고 자유민주주의 민주화는 맞고. 그러니까 미국의 청구, 이란, 이란을 겪은 미국이 민주화를 어느, 그러니까 반공 정권으로만으로는 동맹을 유지할 수 없다라는 거에서 전향적으로 바꿔서 자유민주주의적 민주화 이런 거를 시도한 게 대한민국이고 성공적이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대한민국은 모든 성공이야. 민주화도 성공하고 인권도 향상되고 그 다음에 세속 경제도 발달하고 금융도 발달하고 산업도 발전, 발전하고 그리고 군, 군대도 많이 가지고 있고 모든 동맹이 대한민국만 같았으면 좋겠지. 미국 입장에서. 여러분 미국 입장에서는 대한민국은 진짜 진짜 킹왕짱 그런 국가예요. <laughs> 와, 얘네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다 돼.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 대해서 미국 잘 생각해 봐야 된다니까. 유럽에 있는 유, 육군 다 합쳐봐야 우리보다 안 돼요. 미국에 있는, 그러니까 그 유럽에 있는 자주포 다 합쳐봐야 음, 안 된대. 우리보다 다 자주포도 적게 갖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대단한 나라입니다, 여러분. 자, 제가 이걸, 그러니까 북한 인권 문제를 거론한다는 건요, 여러분. 북한의 내션, 북한을, 북한이 지금 여러분 독재 국가 아니에요. 왕권 국가 아닙니까? 왕조잖아요, 왕조. 이런 왕조를 무너뜨리는 그런 거. 그러니까 네이션 빌딩, 미국의 대외 정책의 기본인 네이션 빌딩의 시작이 인권 문제 거론이거든요. 북한을 네이션 빌딩, 북한 체제를 인정하지 않고 네이션 빌딩을 하는 걸, 그러니까 민족국가, 그러니까 국민국가를 건설하는 거, 그걸 돌려 말해서 북한 인권 문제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북한 인권 문, 미국이 북한 인권을 문제라고 이렇게 하는 건 북한을 체제를 붕괴, 왕정을 붕괴시키고 독재를 붕괴, 붕괴시키고 민, 자유민주주의 세속국가로 만드는 국민국가 건설, 네이션 빌딩이 미국의 정책적 목표라는 겁니다. 그걸 이렇게 길게 하지 않고 그냥 북한 인권 문제 이렇게 하는데 한국도 거론해. 북한 체제 붕괴에 너희들도 협조해. 인권 문제 기타 등등으로 저기를 공격하기 시작하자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이제 지, 이게 이걸 진짜로 받쳐주려면 씨아이에이, 국정원 이런 것, 이런 조직들이요. 엄청나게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 씨아이에이나 국정원이, 우리나라 국정원은 그런 적이 없지만 정보기관이 진짜 해야 될 건 뭐냐면 적성국가에서 쿠데타가 나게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정변이 나게 만드는 거. 그게 가장 정보기관이 대중선동, 첩보 그거의 핵심이거든요. 미국이 여러분 한두 군데 그랬어? 미국이 지금 제삼 세계나 기타 친미, 친미 국가 만들기 위해서 뭐 인도네시아, 우리나라, 뭐 이란, 뭐, 뭐 한두 군데에서 쿠데타를 사주했냐고요. 아르헨티나 기타 등등. 그래서 이게 북한 인권 문제 거론 이 얘기를 북한이 몸서리 치는 건 그 배면에 있는 네이션 빌딩이 어떤 건지 쟤들도 알고, 알고 있거든요. 우리도 여러분 이제 우리도 이제 제국입니다. 그냥 미국 형제들이 하면 하는 건가 보지가 아니라 우리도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돼요. 이제 이런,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제국이 됐고 선진국이 됐다는 건 엠아이 식스 정도로 국정원이 적극적으로 반공, 방첩, 방 막는다라는 개념을 넘어서 공세적인 위치로 여러분 정보기관이 바뀌지 않으면 선진국 유지되지 않습니다. 그거 못해, 못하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안쪽으로는 이탈리아 같이 깡패 국가가 되고요. 외적으로는 이렇게 돼요. 지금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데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서 가장 결핍하고 있는 건 정보기관입니다. 정보기관. 아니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황당한 거예요. 민주화를 정보기관 해체로 생각을 한다니까요. 절대 안 그래. 절대 안 그래요. 가치사슬 체계, 그리고 북한 인권 문제, 지금 오늘 나오는 얘기들의 이 협의를 다 뒷받침하기 위해서 필요한 국가기관이 뭐냐? 검찰 아닙니다. 이건 정보기관이에요. Supply, supply chain, 안보대와 인권 문제 전부 다 저 정보기관의 영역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진짜 정보기관을 제국의 정보기관, 선진국의 정보기관으로 리빌딩 하시길 정말 바랍니다. 그게 주사, 주사파들에게는 악몽이거든요. 제발 좀 내 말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보수가 아닌 것 같아. 얘기하다 보면. 아무튼 내가 무슨 얘기하는 거야. 국민의힘 사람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아, 정신머리들이 없어. 김세현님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뭐 이거는 더 얘기할 것도 없는, 제가 진짜 많이 했죠. 남중국해 문제와 항행의 자유, 대, 대한, 대만 해협에 대한 미국과 우리가 같은 입장을 취한다. 간단하죠. 남중국해 항행의 자유, 대만 해협. 어, 미국하고 우리랑 따로 가지 않는다. 중국 눈치 보지 않는다. 중국 눈치는 보겠지만 중국, 아 이거는 눈치는 보이지만, 아, 눈치는 보이지만 엉덩이는 미국한테 다 빠져 있는 거지. 에, 중국 눈치를 좀 볼까요? 그러면서 엉덩이는 미국에 다 빠져 있는 이런 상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차, 그리고 이제, 그리고 미국이 여러분 그랬어요. 민주주의 정상회담에서 한국의 리더십을 기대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민주주의 정상회의를 우리가 다음번에 우리가 개최하거든요. 이거 개최, 이게 여러 가지가 의미가 있는데, 민주주의 정상회의에서 한국의 역할, 한국 니들도 좀 선진국처럼 굴어라. 언제처럼. 그러니까 제가 아까 다, 댓글에서도 약간 짜증나게 대답을 했는데, 어, 그 김건희 대표가 외국 화장산, 화장품을 썼다고 국모가 외국 화장품을 쓰면 안 되냐 이런 댓글이 달려있길래 제가 어이가 없어서. 그건 가난했을 때는 그 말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무역대국이고 수출 흑자국입니다. 무역대국이고 수출 흑자국에서 어머 국산품 애용합시다. 그럼요.
우리는 우리 자기가 자기 발등을 찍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가 무역 적자나고 가난했을 때는 국산품 애용이 우리의 미덕이지만 지금 우리가 국산품 애용한다는 얘기를 우리가 물건 잘 팔아먹는 저런 나라들에서 알게 되면 우리도 국산품 애용하려고 그러면 한국 제품 거부 불매운동하면 우리 좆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라 같이 물건 팔아먹고 무역 흑자 내는 나라는 무역 흑자 내는 우리나라 같은 나라는 절대로 국산품 애용이나 <laughs> 국산품 애용이나 특정 국가의 제품 불매 운동을 할 처지가 아닌 나라예요. 우리가 우리는 무역 대국, 무역 흑자국이라는 걸 항상 좀 얘기를 해줘, 해달라. 옛날 생각하고 지금 옛 처지가 달라지면 생각도 바뀌어야 된다. 무슨 외국산 사장 화장지 썼다고 나도 보수긴 한데 이건 애국의 자세가 애국이 아, 제발. 제가 이제 대한민국 보수분들한테 얘기하고 있는 거 싶은 게 그거예요. 제발 선진국의 선진국의 보수가 되라. 대한민국 지금 이천이십 년에 우리의 처지를 보고 보수를 하시라는 얘기죠. <laughs> 제발 좀 여러분들 뭐 속 답답해져. <laughs> 국산품을 애용하면 우리 죽어요. 우리가 국산품 애용하자고 하면 우리 물건 사준 쟤네들이 옳다구나 하고 그래 한국 물건 안 사줘 이렇게 나온다고요. 큰일 나. 아니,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역으로 주제 파악을 해야 돼. 우리 선진국이야. 그런데 왜 후진국으로 아는 거야? 자꾸 민족민족거리면서. 일본한테 당했어요. 와, 그 주제 파악 못하는 겁니다. 그 주제 파악 못한다는 게 뭐라고요? 야, 너 등치를 봐. 등치가 산만해가지고 응애, 응애, 응애 이러고 있으면 주제 파악을 그것도 못한 거지, 겁니다, 여러분. 선진국으로서의 주제 파악 이런 거 정말 빨리 해야 됩니다. 자, 이게 지금 한미 공동성명에 대한 저의 해설입니다. 네, 이게 제가 한국 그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해설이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요 얘기 여기까지.